믿기 힘드시겠지만 기아가 진짜로 6개의 바퀴가 달린 캠핑카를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그냥 캠핑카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지상 최강의 오프로드 괴물입니다. 2026년에 세상을 놀라게 할 이 기아의 6륜 캠핑카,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세상에 없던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도 쇼카도 아닙니다. 완전히 실제로 존재하는 양산형 캠핑카이며 전 세계 overlanding과 디지털 노마드 열풍에 맞춰 등장한 기막힌 결과물이죠. 그 모습은 단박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마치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미래 전투 차량처럼 생겼거든요. 높은 차체, 전면을 휘감는 LED light bar, 그리고 6개의 어마어마한 오프로드 타이어. 누가 봐도 그냥 길만 달릴 차량이 아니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기아 타스만 픽업 기반의 섀시에 오프로드 전용 axle까지 추가된 이 플랫폼은 거칠 것 없이 달립니다. 심지어 제네시스 고성능 모델에서 가져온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을 탑재해 400마력 이상 넘치는 토크를 뿜어냅니다. 변속기는 10단 자동, 주행 모드는 4가지나 됩니다. 그 힘은 6개의 바퀴로 고르게 전달돼서 모래밭이든 진흙탕이든 험준한 산악지대든 전혀 문제없죠. 그리고 놀라운 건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 예정이라는 사실. 전기 모터가 저속 구간에서 토크를 보완하고 연비도 좋아져 장거리 여행에도 완벽한 셋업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차의 진짜 매력은 내부에 있습니다. 그냥 침대 하나 넣어놓은 캠핑카가 아니에요. 이건 자급자족이 가능한 모바일 베이스 캠프입니다. 실내는 고급 라운지 공간처럼 설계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킹 사이즈 침대로 변신합니다. 주방은 전동으로 작동되고 인덕션, 미니 냉장고, 싱크대까지 모듈형으로 완비. 심지어 실내 샤워 부스와 50리터 물탱크, roof solar panel까지 탑재돼 있습니다. 전기는 어떻게 하냐고. 태양광 플러스 이중 배터리 시스템으로 오지에서도 넉넉하게 쓸 수 있어요. 게다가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까지 내장돼 있어서 깊은 산속에서도 재택근무 가능. 넷플릭스, 유튜브, 줌 회의까지 끊김없이 가능하죠. 스마트 조명, 블루투스 스피커, 음성 명령 시스템까지. 이건 그냥 바퀴 달린 스마트 홈입니다.
Roof는 팝업 텐트나 hard roof deck로 설정할 수 있어서 지붕 위에서 노을 보며 커피 한 잔도 가능하죠. 이런 감성, 캠핑의 끝판왕 아닐까요? 안전 기능도 기가 막힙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오프로드 전용 카메라, 경사로 하강 제어, 이성 긴급 신호, 심지어 야간 열감지 카메라까지. 운전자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도 요즘 트렌드를 반영해서 디지털 콕핏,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 시트는 열선, 통풍 기본이고 프리미엄 친환경 가죽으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움은 덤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customizing입니다. Roof rack, 윈치, 스노클, 정수 시스템, 추가 배터리, 드론 발사대까지 추가 가능. Adventure Pack, Expedition Pack, Extreme Pack 같은 옵션으로 완전 나만의 탐험차로 탈바꿈할 수 있어요. 게다가 이 괴물 차량, 대부분의 나라에서 실제 등록 가능한 도로용 차량이라는 거 믿어지세요? 국가에 따라선 특수 목적 차량으로 분류될 수 있지만 일반 도로 주행도 가능한 정식 차량입니다. 생산은 단 500대 한정, 기본 가격은 약 10만 달러 수준. 물론 옵션을 달면 가격은 더 올라가지만 동급 overlanding custom 트럭이 30만 달러 넘는 걸 감안하면 꽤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이 차량은 누구를 위한 걸까요? 그냥 놀러 다니는 캠핑용이 아닙니다. 진짜 탐험가, 디지털 노마드, 서바이벌리스트, 그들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장비입니다. 거친 산, 사막, 정글, 눈 덮인 길, 어디든 가고 싶다면 이 캠핑카는 당신을 그곳으로 데려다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이제 단순한 패밀리카 브랜드가 아닙니다. 이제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도약한 겁니다. 이미 SNS는 이 차량 이미지로 도배 중이고 유튜브에서도 조회수가 수백만을 넘고 있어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차량이 글로벌 expedition 브랜드들을 능가할 거란 얘기도 나옵니다. 솔직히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혁명입니다. 자유, 모험, 독립. 지금 그 꿈을 6개의 바퀴 위에 실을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고 싶은 여행지, 원하는 기능, 그리고 기아가 앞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차량까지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동차의 미래, 바로 여기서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그리고 이제 당신의 드림은 6개의 바퀴로 달립니다.